안녕하세요. 돌이TV 이준호입니다. 자, 오늘 그 마을 어르신들이 돼지 껍데기, 그러니까 돈피를 좀 구해달라 그래갖고, 요 저희 그 가게가 요 하나로마트 고기를 이용을 하는데, 그 돼지 돈피는 저번에도 그냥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얻을 수 있나 한번 알아보려고 이제 들어가려고 하거든요. 자, 오늘 낮에 단체 손님이 있어갖고 일 끝내고 나왔는데, 저 하늘이 잿빛인데 날씨도 춥고 꼭 눈이 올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 정육 코너 가서 한번 부탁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크리스마스 다가오니까 눈사람을 해놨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혹시 돈피 좀 구할 수 있어요? 돼지 껍데기. 아니, 지금 말고 저기 항상 있어요?
아니요, 있다 없다 그랬어요.
아니, 어르신들이 구해달라 그래갖고 경로당에서.
가져갔다 냉장고 갖다 언제 줄 건데?
아, 지금 있어요? 지금 있으면 그냥 주시고. 예. 예? 글쎄, 어르신들 한 10분 정도 되시거든요. 10분? 이건 얼마예요?
아, 그냥 가져가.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주는 거 이거는 그냥 우리가.
그러니까, 아이고, 좋아하시겠네. 예, 예.
가져가면 한 번씩 줘볼까?
예. 아, 그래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예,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예. 아, 이 돈피를 두 봉다리나 공짜로 얻었네요. 아유, 고마워라. 그 어르신들 엄청 좋아하시겠네. 어이구, 돼지 껍데기를 저 공짜로 얻었고요. 아, 이제는 그 또 막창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르신들이. 근데 막창은 아마 돼지 막창 그거는 아마 사야 될 거예요. 근데 이 농협에는 없는 것 같고, 그 남한강마트라고 또 제가 거래하는 데가 있는데, 그쪽에 보니까 부속구이 같은 것도 좀 크게 해갖고 진공포장해서 파는 걸 본 것 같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그 한번 가격대하고 좀 보고 그 18일 날 저희가 이제 마을 총회, 그러니까 동깨라고 하죠. 시골에서는 동깨를 저기 12월 18일 날 일요일 날 하려고 하거든요. 그때 제가 돼지 반마리를 내 갖고 어르신들하고 이제 연말 이제 올 한 해 고생도 하시고 무탈하게 잘 보내셨으니까 내년에도 무탈하게 마을에 아무 일 없이 잘 보내달라고 이제 그런 동깨 자리를 마련을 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우선 남한강마트 들렸다가 그리고 경로당에 그 어르신들 돈피를 좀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남한강마트에 지금 막 도착했고요. 저 안에 들어가서 한번 그 막창이 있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김.
저기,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오래간만이세요.
그러게 잘 지내시죠?
<laughs> 못 지내요.
왜?
그냥.
왜 못 지냐?
<laughs> 다 컸어요.
애들도 많이 컸던데? 아까 밴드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 응, 아이고.
장가 보내도 되겠어요.
장가 보내도 되겠어?
오늘도 애들하고 저기 일했어요. 저기 일하는 아줌마들 없어갖고. 가게.
가게, 아이고, 진짜 다 컸네.
응. 응. 저기 그거 뭐지? 막창 진공 포장된 거 있죠?
막창?
예, 막창. 돼지 막창 같은 거.
정육코너에 한번 물어보신, 정육코너.
어디? 정육 코너?
응, 응, 응.
알았어요. 일 보고 가셔, 누님. 예. 아, 따로 순대 같은 것도 이렇게 진공 포장해서 돼 있는 걸 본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보고, 안 그러면 정육 코너에 물어보라고 하는데 한번 좀 찾아보겠습니다. 이거는 곱창 전골이고, 이 대량으로 돼 있는 게 많으니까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사장님, 막창 진공 포장돼 있고 그런 거 있어요? 막창.
막창이요?
예. 네.
생막창을 찾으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생막창이요?
그렇죠. 예. 예.
지금 생막창은 아예 없어요.
그러면은 뭐 익힌 거 그런 거예요?
삶은 막창만 있어요.
그 있어요?
네.
아유, 오래간만에.
뭐 찍으러 오셨어?
아니요.
여긴 아니잖아. 산에 가서 찍어야지. 여기 왜 찍어? 고기 찍는 거 아니야?
오늘 산에 못 가갖고.
<laughs> 왜?
그거 어디 있어요?
삶은 막창이요?
예.
막창
아니, 오늘 단체 때문에.
막창 여기 있어.
아이고, 아, 이거요?
삶은 막창 여기. 나 잘 알지? <laughs>
뭐 돼지 머리도 있고 다 있고.
요 막창 있고
아, 이거구나.
많이 필요하세요?
곱창 있고.
아니, 있나 확인 좀 하려고. 와, 8,900원?
네.
아, 난 저쪽에서 본 것 같아갖고 찾다가 도저히 못 찾아갖고 카운터에서.
에이, 고기 종류인데 여기 있지.
그러니까 어머, 예쁜이 안녕. 잘 지냈어? 니 예쁜이 이거 TV에 나오는 거야, TV. 저 우리 언니도 TV에 나오고. <laughs> 너 이쁘게 이쁘게 찍어줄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아, 크게 안 돼 있고 이게 조금씩 돼 있구나 이거. 아, 이렇게 막창 삶은 게 이렇게 돼 있는데 한 팩에 한 8,900원 정도 하네요. 그리고 삶은 곱창도 있고. 확인했으니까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이 남한강마트는 제가 채소, 야채 위주로 여기 장을 보는 데인데요.
자, 얼른 오세요. 지금 오시면 딸기를 두 팩에 10,000원 드립니다. 딸기 두 팩 10,000원. 토마토 똑같아요. 이것도 19,800원.
아유, 안녕하세요. 예. 보영 수고해. 아, 저희 아파트에 도착했고요. 저희가 사는 여기 동백 2차 아파트 여기거든요. 이게 20년이 넘긴 했는데 살기 좋은 그런 아파트거든요. 그리고 옛날에 우리 아파트는 자연마을이었었어요. 그래갖고 여기 절도 있었거든요. 지적사라는 절이 있어갖고 저희 마을 이름이 지적마을인데 그 자연마을을 없애고 이 아파트를 어우, 계세요. 아이고, 회장님.
이렇게 많이 가져와요?
이거 저기 돈피.
아, 이렇게 많이 얻어왔어요?
아, 저희 이거 농협 거래잖아요.
네.
농협 거래니까 달래니까 주더라고. 안녕하세요.
이게 뭐예요?
돈피. 돼지 껍데기요, 돼지 껍데기. 예.
많이 얻어보셨네.
아, 가서 저기 있냐 물어봤더니 바로 있다고 그냥 꺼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거래하니까 그냥 주더라고. 그러니까 언제 필요하면 얘기해서 이거 삶아 드시려는 거 아니에요, 이거?
삶아서 무치라고.
아, 그러니까 좋죠.
언니가 아주 그냥 요리사, 요리사.
아, 그래? 안녕하세요. <laughs> 맛있게 해서 드셔, 맛있게 해서.
엄청 많이 갖고 오셨네?
여기 이장님을 잘 만나갖고 아주 그냥 잘 먹고 살아.
네? 아이고.
여기 앉으세요.
아유, 뜨끈뜨끈해?
예, 다시 좋아요.
아이고, 아름목 같으네.
근데 부영은 이장님이 아예가 오늘 못 봐 우리는.
예. 아, 그러게 말이에요.
아예 그냥 영 좋아 사람이. 근데 우리 여행도 우리 한번 싣고 왔다 왔잖아.
부영하고는 좀 비교가 안 되지.
비교가 안 되지.
임대고.
그렇죠. 아직 거기는 그죠. 자기 집거리 아니라 그런 게 좀 없어요.
그런가 봐.
여긴 그래도 다 자기 집이 아파트는 오래되고 작았어도.
예.
오래된 사람들이에요.
수고하셨어요.
아이고, 아니요. 그래도, 아, 진작에 얘기해주고 그러면 계속 얻어다 드렸지. 근데 저기 뭐야.
그러니까.
갑자기 얘기하니까 이제 오늘 그 단체 손님 때문에 원래 일요일 날 일 안 했는데 아들하고 아들 친구랑 같이 해서 일하고서 전화 받고서 그냥 농협 가니까 바로 그냥 저 꺼내주네.
어, 어, 아이고.
농협에 돼지고기 파는데 어디고?
아, 농협 정육코너,
농협에? 딸기
농협에서
정육코너.
마트.
팔아.
아, 농협 정육코너에.
아,
예, 예, 정육코너.
아, 아, 아.
농협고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우리 그 찌개하고 우리 가게에 쓰는 거 농협고기만
제일 나서 제일 그래.
농협고기가 맛있어.
쓰거든. 그래서 18일 날 이 농협고기로 저 먹을 만한 것만 그 해서 갖다 드려요.
음.
전날 갖다 드릴게요, 전날.
그럼 우리가 이거 삶아야 된다, 이제.
여기서 알아서 삶아갖고 김치는 있으시잖아요.
예, 예, 김치 있어요.
예. 그렇게 해서 찌개 끓이고 뭐고 수육하고 해서 드시면 되지
여기 받침대? 저거 어디?
저기 그 뒤에.
뭐 하루 그냥.
어디?
그리고 막창은 마트에 가니까 그 삶은 거 있긴 한데
수육해가지고 밥하고 먹으면 돼.
그 안에서는 싹
조금씩 근데 비싸기만 해요. 근데 제가 저쪽 그 처갓집이 대구잖아요.
아, 그래, 하지.
대구에는 이게 크게 해갖고
응.
대구에 그렇게 크게
사장님
야, 예,
하지.
계세요? 예.
그쪽으로?
그거 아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부탁해서 그거
언니 이거 하나 드릴까?
음.
주스?
해갖고서 갖고 오라고 할게요. 택배로 보내라고.
아이고, 또 일부러.
아니 뭐 거기 워낙 그 유명하잖아. 대구 막창이.
대구 막창
어,
그러니까
대구 막창.
유명하죠.
공장에서 빼야 돼.
아주 거기 가면 그냥 뭐 어떻게 먹을 수가 없어 아주.
대구 막창 유명해요.
그냥 이런 데서 사 그러면
유명하잖아.
돼지 막창?
비싼데 거기는 그 공장에서 이렇게 뺄 수가
음,
아.
있는 데가 있어요.
되게 맛있어.
그래서 한번 내가 물어보고.
맛있어.
막창 나 울산 가서 엄청 맛있게 먹었네.
거기는 말도 못해 먹을 거 많아.
<laughs>
막창 골목인데, 아,
음.
아이고 막창이 얼마나 맛있는데
막창은 진짜,
아우, 커피 마시면
냄새만 안 나면
막창은 소주 한잔 하고 먹으면 안주로 저는.
예.
아, 너무 맛있게 먹었어.
그렇지, 구워 드시고 그러면 좋지.
뭐야?
집에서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
이거? 이거 오래된 거 아니야?
괜찮아.
오래전에 먹으면 안 돼. 다 먹어.
그 저기 5월 14일.
이제 날짜도 맞다 꼽았다, 그지?
아, 5월 8일, 5월 5일 그때가 연휴구나 참. 그래서 그 연휴 지나고서 왜냐면 연휴
응,
잘했으면.
때는 식구들도 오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 피해서 저 날짜는 잡았고 내일 이제 제가 그 청와대 거기 가고 경복궁도 들릴 수 있으면 들리는데 그 하여튼 경복궁 보고 그 처음에 황칠오리인가 먹는다 그랬더니 또 두부 무슨 뭐 하는 데로 바뀌었더라고요, 식당에서.
그렇지.
가보고서 괜찮으면 그거 그대로 정하려고. 그리고 저기 기왕 그 서울까지 갔으니까 그 저기 그 인천에 오이도라는 데가 있어요. 우리 내일 거기 아예 가서 회도 먹고 올 건데
응,
음.
그래.
그때도 이제
외주라면 또 회를 먹어야 또 여행한 느낌이 나지.
그렇죠. 그래도 응, 응.
그렇지.
그거만 싹 하면은 좀 허전한 그런 게 있어.
그래야 허전이야. 그거만 보고 밥만 먹고.
나오면 회도 먹고 좀 이래야 그래도 갔다 왔다 하는 그런 게 있지.
그래, 의미가 있지. 응, 응.
그래서 5월 달에는 하여튼 점심 저녁은 아예 회를 먹고 내려오려고. 이렇게.
우리 이번에 너무 재밌었다, 그지?
너무 재밌었어.
아니, 저기 세상에 우리가 운이 좋긴 좋은 거예요.
그 다음 주에 진천에서 이장님들 무슨 모임, 포크레인 하는 사람들, 그리고 바르게 살기인가 뭐 그래서 네 팀이 진천군에서만 네 개 단체가 간 거예요.
음, 말이,
그 내장산 단풍 본다고.
음,
가는데 입구 길에서 3시간인가 4시간 서 있다가 그냥 다 나왔대.
아이고.
거기 내려보지도 못하고
아이고야.
아, 너무 밀려가지고.
차에 워낙 많아갖고. 근데 우리는 그래도 조금
원래 많았어.
우리가 그냥
피크니까.
밀리긴 했어도 그냥 가서
잘 맞췄어.
응, 응,
케이블카 타고 그래도 그냥 땀 밟고 왔잖아.
우리는 별로 안 밀리죠. 그 정도서
응.
어.
그래.
뭐.
그런 데는 운이 좋았네, 그럼.
음,
음.
응, 응.
그러니까 그 11월 5일 날 간 팀들은 다 길에서 한 3, 4시간 거기 입구에서 있다가 그냥 차 돌려서 다 나왔대.
아이고.
어.
아이고.
<laughs> 그렇죠.
그때가 피크였을 거야. 11월 5일 날.
그러니까 우리가 일주일 빨리
음.
빨리 갔으니까.
갔다고 우리는 그 케이블카 타고 그러고 온 거지.
맞아.
아이, 막, 우리는
밑에는 그래서 단풍은 다 들었어, 밑에는. 근데 위에는 덜 들었잖아.
밑에는 다 들었어.
응.
단풍도 단풍이지만 우리가 오며 가면서 얼마나 재밌으면
응.
<laughs>
그게 재미란 말이야. 그치?
차에서 들고 뛰는 거?
그래, 맞아.
응, 응?
어, 어.
차에서 들고 뛰는 거?
그래요.
내
그렇지.
그러니까 저기
종일이가 그냥 안 가가지고 그냥.
그렇지.
노래를 시키니까 안 하시잖아. 그냥 음악 그 신나는 거 틀어주니까 다 나오신다.
응.
<laughs> 아유, 저 가볼게요.
그게
하여튼 저기 쉬시고
아, 원장님 고맙습니다.
예,
내일 잘 갔다 올게요. 갔다 와서
예, 예, 잘 다녀오이소.
다녀오세요.
그래,
저기 아주
예, 예.
알았어.
괜찮으면 그대로 해서 갈게요.
예, 예, 그러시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자, 경로당에서 어르신들하고 좀 이야기 좀 하고 커피 한 잔 얻어먹고 나왔는데요. 자, 우리 아파트 단지 앞에 이 횡단보도가 없었어요. 그래갖고 이 주민들이 무단횡단하고 뭐 그러다가 사고라도 나고 그러면 좀 골치 아픈데, 이걸 제가 군에 민원을 넣고 그래갖고 경찰서 심의 거쳐서 여기까지 요 횡단보도 요것도 없던 거 새로 그린 거거든요. 요렇게 했는데 1년 걸리네요. 1년. 자, 그래서 우리 아파트 이제 이렇게 주민들이 건너가다가 혹시라도 뭐 차에 이렇게 치인다든가 그러면 어쨌든 횡단보도니까 혜택을 볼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자, 그 경로당의 어르신들 그 돈피 갖다 드리고 그리고서 이제 집에 왔는데요. 아, 오늘 단체 예약이 있어갖고 아이들하고 아이들 친구랑 그 단체 치르고 동네를 보고 이렇게 집에 들어오니까 집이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아, 그래갖고 시원하게 오늘은 요 제 거 김장김치랑 돼지고기랑 해서 두루치기를 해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요거랑 해서 시원하게 막걸리 한 잔 먹고요. 내일 또 외식업 진천군 지부에서 그 서울 청와대 그쪽으로 해서 선지지 견학을 가는데 잘 갔다 와서 그 코스가 괜찮으면 저희 어르신들하고 5월 14일 날 그 청와대 갈 계획이 있는데 그때 똑같은 코스로 한번 잡아보려고 하거든요. 자, 우선 김치 넣고 자, 고기 넣고 쌈장 조금 이렇게 해서 시원하게 막걸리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우, 역시 막걸리가 최고인 것 같아요. 자, 어우, 너무 맛있네요. 제가 이 자리를 굉장히 좋아하는 게 여기서 저기 진천 시내 야경이 다 보이거든요. 그 이 파라솔 자체가 어디 해변에 꼭 놀러 온 것 같고 그래서 이 자리에 앉아갖고 바깥에 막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전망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기 앉아서 저 전망 보면서 막걸리 한 잔 먹던지 저녁 식사를 아이들하고 한다든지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와, 너무 맛있더라고요. 자, 오늘도 일 끝나고 와서 먹는데 막걸리가 짝짝 붙네요. 아우, 너무 맛있네. 자, 김장김치 요거랑, 이거 목살이구나, 이거는. 와, 너무 맛있어. 아, 막걸리 맛이 최고네. 자, 아유, 시원하다. 자, 오늘 하루가 또 빨리 지나가서 바깥에가 어두워졌는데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안전하게 청와대랑 인천 오이도 잘 다녀와서 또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